요즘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홈스쿨링이나 집콕놀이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의 창의력은 키우고 상상력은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감성놀이 눈높이 아티맘을 소개할게요. 아티맘은 1단계에서 3단계까지 나이에 맞게 단계별로 구성되어 있고요. 평면 조형, 입체 조형, 명화북 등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명화북은 화가의 작품을 보며 그림에 대한 스토리를 통해 작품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둥근 모서리 처리로 작은 부분까지 신경을 썼더라고요. 프랑스 인상주의 화가 알프레드 시슬레와 작품에 대해 알아보고 미술활동을 시작해 볼게요. 평면 조형은 다양한 미술 재료로 여러가지 미술 기법을 배울 수 있는 활동이에요. 물감을 두껍게 칠하여 붓자국이 그대로 드러나게 하는 임파스토 기법을 사용해 시슬레의 붓자국을 관찰하고 따라 그리면서 표현력을 키울 수 있어요. 색상을 조합하면서 색의 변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액자도 포함되어 있어 작품을 완성한 후 멋지게 전시할 수도 있어요. 입체 조형은 만들기를 통해 집중력 향상과 대근육과 소근육을 골고루 자극해 아이들 발달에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생각보다 집중도 잘하고 꼼꼼하게 잘 만들더라고요. 하나씩 완성되어 가면서 성취감을 느끼기에도 좋은 것 같았어요. 맛있는 모둠초밥 세트가 완성되었어요. 눈높이 아티맘과 함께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워주세요.